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뭐 단어가 몇 개 있긴 한데 뭐 다 그렇게 쉬운 단어들이 많아요. 음. 자, 먼저 明亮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음, 明亮. 저희 明亮이라는 단어 같은 경우는 그냥 단어만 봐도 明, 밝을 명자죠. 어, 그리고 亮, 여기 이제 어, 빛이 나다 뭐 그런 의미가 있어요. 亮, 어, 밝다. 어, 그래서 明亮이라는 단어는 형용사로 밝다, 빛나다 그런 뜻이에요. 어. 그러니까 뭔가 이제 어떤 상태, 형용사니까 어떤 상태나 어떤 분위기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明亮, 그 분위기가 밝다, 어, 뭐 빛난다, 뭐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음. 그 다음 色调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한자 그대로 읽으면 이제 색조고, 뭐 색조, 뭐 색채, 어쨌든 뭐 색상을 이야기를 하는 단어예요. 음. 뭐 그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效率라는 단어, 어, 요것도 한자 그대로 어, 사용을 하는 단어죠. 어, 효율이 되겠죠. 어, 효율이라는 뜻의 어, 단어, 요것도 뭐 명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不至于라는 표현이 나와요. 不至于, 부정이 되겠죠. 일단 不가 들어갔으니까 이 단어는, 이 표현은 어찌됐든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핵심은 이제 至이 되겠죠. 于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떤 문법적인 작용으로 인해서 갖다 붙이는 거지, 于가 뜻이 있어서 이걸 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至이 이제 되겠는데, 이 至이라는 표현은 이제 어디에 미치다, 어디에 닿다 그런 뜻이에요. 어디 어디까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미치다라는 건 뭐, 뭐 좋아서 미치다 그 미가 아니라 닿는다는 얘기예요. 어딘가에 닿다 그런 뜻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서 不至于는 어떤 의미냐면 무엇 무엇에 미치지 않는다.
그리고 또 요게 이제 만약에 무엇 무엇에 미치지 않는다라는 표현으로 쓰기가 조금 이해가 잘 안 되면 이제 또 다른 의미론 뭐뭐까지는 안 된다. 그러니까 어떤 걸 했는데 이게 그 바라던 거기까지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어. 예를 들어서 이제 한계치가 여기가 이제 max면 여기까지는 다 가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가다가 한 요쯤에서 어, 멈춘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 여기 이제 不至于라는 표현이 사용되는 부분이에요. 음. 그렇게만 어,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디까지 미치지 않는다. 어디까지 닿지 않는다. 뭐 그 정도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딘가 그 기준점까지 도달을 못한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어, 不가 붙었으니까. 그 다음 疲劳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疲劳, 疲劳라는 단어는 간단한 단어죠. 어, 피로예요. 피로. 어, 한자 그대로 읽어서 피로. 어, 우리나라에서도 쓰는 표현이죠. 어, 피로. 이게 중국어에선 이제 형용사로 피곤하다 라는 뜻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데 이 단어가 조금 뜯어서 볼 필요가 있는 단어예요. 음. 疲라는 단어도 그렇고 劳라는 단어도 그렇고 같은 뜻이에요. 음, 약간 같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 疲라는 거는 한자 그대로 지치다란 뜻이 있어요. 지치다. 음, 疲라, 疲 단어가 이제 지칠 피자예요. 그 다음 劳 같은 경우는 수고로울 로자예요. 음, 수고로울 로자. 뭔가 수고스럽다는 얘기가 되겠죠. 음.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지치고 수고스러운 그 근본이 다르다는 거죠. 어. 이 疲라는 단어는 앞에 요 부수 요게 어떤 의미냐면 보통 우리 이거 많이 봤었죠. 앞에서 가운 앞 안에 이게 들어가면 빙, 어, 병이 되죠. 그래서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병들어 기댈 력자예요. 음.
한자로 보시면 어, 병들어 기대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예요. 어, 병들어서 이제 어딘가 기대 있는 그런 모습을 얘기를 한다는 얘기죠. 어, 그 안에 이제 이 가죽, 이 가죽 혁자는 요거는 가죽을, 아, 가죽 피자죠. 어, 가죽을 얘기하는 이 피자는 발음을 따온 거예요. 어, 발음을 피자를 만들기 위해서 갖다 집어넣은 거고, 주 뜻은 병들어서 기대서 있는 거예요. 그게 지쳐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지칠 피자가 된 거고, 이 劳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한자를 쓸 때 이 위에 지금 보통 이거는 대나무 죽자 두 개 붙여놓은 거, 요거를 이제 보통 어떤 풀이라든지 어, 그런 거에 많이 쓰는 단어인데 여기선 아니에요. 음, 우리나라에서 한자로 사용을 할 때 위에 뭐냐면 불화자예요. 어, 불화자 두 개가 붙어 있고 그 밑에는 똑같아요. 자, 요건 뭐냐면 불태운다는 얘기예요. 무엇을? 리, 힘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굉장히 노동, 힘을 쓰는 걸 이야기를 해요. 어, 힘을 쓰다. 그래서 수고로운 거예요. 어, 그래서 이 피라는 건 지치고 뭔가 몸이 아프고 그래서 지치고 힘든 걸 피라고 하고, 라오는 많이 움직여서 일을, 노동을 해서 힘, 이제 지치고 수고로운 걸 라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보통 이 피 같은 경우는 뭐 피곤, 그리고 라오 같은 경우도 노곤이 있죠. 또 노곤. 음. 그리고 뭐 노동, 근로 할 때 그 로자고, 그 얘기가 나왔으니 하는 말이지만 이 피곤하다랑 노곤하다 느낌이 다르죠. 어, 우리가 사용을 할 때 피곤한 건 말 그대로 뭐 정신적으로 힘들든 뭐 신체적으로 힘들든 뭔가 내가 지쳐서 힘든 걸 피곤하다라고 하고, 노곤하다라는 거는 뭐 운동을 굉장히 많이 했다거나 그날, 아니면 밖에서 이제 되게 노동, 말 그대로 이제 좀 몸을 많이 쓰는 일을 오래 많이 했다거나, 그러고 나서 집에 들어왔을 때 뭔가 씻고 나서 쉴 때 이제 그 노곤함, 그걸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피와 라오, 피로라는 단어인데 그냥 피로라고만 알고 있으면 별거 아닌 단어지만 어, 좀 뜯어서 보면 어, 좀 뜯어봐, 뜯어서 이제 이 봤을 때 이 단어의 쓰임들을 어, 좀 알아둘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좀 길게 설명을 드렸어요. 음. 그냥 피로라고만 알고 지나가면 뭐 쉽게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단어지만 어, 좀 더 뜯어서 보면 어, 이 단어들도 각자의 어, 그 차이점, 그 미세한 차이점. 나중에 이제 시험이나 이런 거 볼 때 이런 차이가 어, 이걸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크거든요. 어, 그리고 작문 같은 거 할 때도 그렇고. 어쨌든 疲와 劳의 같이 사용을 하는 단어지만 아주 조금의 어, 차이점은 있다라는 거. 그렇게 보고 어, 오늘 단어는 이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고 어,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明亮的色调不仅使人感到愉快，而且也使人情绪活跃。 자, 不仅而且라는 표현이 있는데, 자, 요건 같은 게 뭐냐면 不但가 같은 뜻이에요. 어, 不但. 음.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이기도 하다라는 뜻의 어, 不但과 같은 뜻이에요. 음. 그리고 뭐 하나 또 똑같은 의미로 사용하는 게 있긴 한데 뭐 그것도 말씀드리자면 不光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어, 不光. 어. 요 같은 경우도 어, 같은 의미예요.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이기도 하다. 어. 어쨌든 근데 이건 평상시에는 不但而且가 제일 많이 쓰이죠. 음. 어쨌든 不仅而且 요것도 어, 뭐뭐일 뿐만 아니라 뭐뭐이기도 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한다라는 거, 그거 기억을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明亮的色调, 이 밝은 색채는 使人感到愉快, 사람으로 하여금 感到愉快, 유쾌함을 느끼게 하는 거죠. 음. 뭐 유쾌함, 뭐 기쁨, 뭐 그런 의미인데 어, 기쁨이라고 하죠. 어. 기쁨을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게다가 얼체를 이제 해석을 하자면 어, 게다가 使人情绪活跃 사람으로 하여금 情绪 어, 기분이죠. 어, 기분을 活跃 활발하게 합니다. 뭐 들뜨게 합니다. 그런 뜻이 되는 거죠. 게다가 사람의 기분을 활발하게. 제 이제 活跃라는 단어가 원래 활발하다라는 뜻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어 뭐 활동적이다라는 뜻도 있고 어 가장 이제 본래 뜻에 이제 가까운 게 이제 활발하다고 어 이걸 조금 의역을 하면 이제 들뜨다라는 뜻이 또 있어요. 어 들뜨게 합니다 라는 뜻으로 이제 사용하는 거고, 근데 여기 단어 같은 경우에 이제 活跃라는 표현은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한자 그대로 읽으면 활약이죠. 어, 어떤 분야에서 굉장히 뛰어난 성과를 이루고 있는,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활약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죠. 그래서 약간 그 활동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비슷한 뜻이 되겠지만 어, 중국어에서 이 活跃라는 표현을 쓰는 거와 어, 한국에서 활약이라는 단어랑은 약간 어, 거리감이 있다라는 거. 음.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이 跃라는 단어 자체가 어, 이 跃라는 단어 자체가 이제 원래 뜻이 앞에 다리가 발이 붙어 있잖아요. 발이 뛰어오르다라는 뜻이 있어요. 어, 뛰어오르다. 어, 그리고 어, 발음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자고 어, 뛰어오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뛰어오를 약자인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제 활약은 활약이고 또 어떤 단어가 있냐면 도약이 있죠. 도약. 우리 뭔가를 밟고 뭐 도약을 한다 뭐 그런 의미가 있죠. 그게 이제 뛰어 올라가는 걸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 도자가 또 앞에서 배웠던 거예요. 跳. 우리 저저번 시간이죠. 어, 往下跳. 밑으로 뛰어내리는 걸 이야기를 할 때 나왔던 그 跳인데 이 跳가 도자예요. 그래서 도약할 때 그 跳가 어, 그 도자가 이 跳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跃라는 단어는 원래 뛰어오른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活跃라는 거는 굉장히 이제 활발하게 어, 위에 뛰어오른다, 활발하게 움직인다 라는 뜻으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들뜨게라는 뜻도 이제 이 위에서 어, 뭔가 좀 온 게 아닌가. 어, 일단 뭔가 위로 올라가는 그런 의미가 있으니까 음. 그렇게 좀 연관을 지어서 기억을 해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공장. 갑자기 공장이 나왔어요. 어. 为了提高生产效率. 자, 공장에서 어떤 이제 노동자들에 대한 이야기인가 봐요. 어. 공장에서 为了提高生产效率, 생산 효율이 되겠죠. 어. 공장에서 생산 효율을 높이고, 자, 여기서 이제 为了는 이 문장 전체에 걸쳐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 자, 마지막에 해석을 할게요. 생산 효율을 높이고 让工人工人们努力工作. 그 이제 사람들에게, 원래 工人 하면 이제 노동자, 뭐 직원, 뭐 그런 의미인데 그냥 사람들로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努力工作, 어, 열심히 일하는 同时 동시에 又不至于感到太疲劳. 동시에 不至于 뭐뭐에 미치지 않다, 뭐뭐까지는 안 된다 그런 뜻이었죠. 그래서 感到太疲劳 이 피곤함을 너무 피곤하게 느끼지 않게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피로라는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한계치가 있으면 이 max까지는 안 가게, 요까지는 미치지 않게 하기 위한 뭐 그런 의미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동시에 또 너무 太疲劳, 너무 피곤함을 혹은 뭐 疲劳니까 피로함을 느끼지는 不至于 않도록.
为了 하기 위해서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为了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문장 전체에 뒤에 나오는 여기까지 疲劳까지의 모든 내용이 다 어, 为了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 한마디로 提高生产效率 생산 효율을 높이고 让工人们努力工作 어, 이 사람들에게 열심히 일하는 同时 동시에 又不至于感到太疲劳 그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하면 그만큼 피로가 쌓이고 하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에게 열심히 일을 하게 하고 또 동시에 그 피로함을 덜 느끼게 하기 위해서가 되겠죠. 어, 피로함을 느끼지는 않도록, 그러니까 너무 이제 피로하게 끔은 안 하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도대체 우리가 이제 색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문장들인데, 회사에서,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생산 효율을 높이고 그리고 또 사람들을 열심히 일하게 하고, 그렇다고 해서 또 그렇다고 너무 피곤함을 느끼지 않게 하는 색깔이 무슨 색인지에 대해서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쭉 봤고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밝은 색채는 사람으로 하여금 기쁨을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게다가 사람의 기분을 활발하게 들뜨게 합니다. 明亮的色调不仅使人感到愉快，而且也使人情绪活跃。明亮的色调不仅使人感到愉快，而且也使人情绪活跃。 공장에서 생산 효율을 높이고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하게 하는 동시에 너무 피로함을 느끼지는 않도록 하기 위해서.
工厂为了提高生产效率，让工人们努力工作，同时又不至于感到太疲劳。工厂为了提高生产效率，让工人们努力工作，同时又不至于感到太疲劳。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